소장아, 고갈, 음유 자리에서 쓰자.
기승, 기승전 기지클링.
너가 말해.
응, 내가 말할게. 휴지 먹어야겠다.
응, 캔디 안 먹었다, 나도.
오랜만에 무슨 캔디를 먹어볼까. 빅데이 캔, 빅데이 캔디 먹어야겠다.
가자. 소장이가 데리고 올라가고 나 밑에 올라가.
아, 캐릭 조금이니까 좀 어색하다 또.
일 번 자리 방향 준비하고.
뒷변,
아, 워라보다 조그만 것 같아.
뒷변 빠지면은,
일로와, 일로와, 일 번 자리까지.
그치?
다 와.
아, 나는 꼬꼬마 안 하려는데 엄청난 비하가 있어 여기는.
뒷변 빠지면 고갈 써야겠다.
쟤네 이거 폭 대기하고 있을 수도 있다. 기지 먹는 속도가 너무 느려. 보니까. 자, 제가 그래.
어, 나 인도 낙세다. 수학 지대로 꼬였는데?
지금 수업 맞춰봐.
아, 나 찍지 마. 저 의미 대다석이. 역시 이래, 이래서 공유는 안 된다니까.
네?
지금 같이 갔어. 내려와. 하피니까지. 야, 시라인 풍부터 받을게, 내려와. 아, 진화풍부터 받을게.
제가 리딩이에요?
진화풍부터 받는 이유는 진화 초반에 응전 올리라는 거야.
네, 지켰어요?
아, 오케이.
응, 가자. 우리 일 번 봐.
저 조금 빠져있다 들어갈게요.
저 그냥 바로 이 번 물게요.
어. 어, 고.
이 번 은신.
일 번 가자. 좋아. 우리 주보.
어딨어?
우리 주보, 일 번.
철벽.
저 땅 올렸어요?
음유 땅, 음유 땅.
그러면 땅이에요?
우리 땅 무시해.
일 번 자리 고갈.
여기서 나포. 다나포. 일 번 계속 봐.
아, 직변.
직변, 직변.
뭐가 다 찍긴 찍었는데.
신화의 전부.
땅 끝났어요.
일 번 가, 계속. 지금 얘네 우리
일 번,
마비.
땅이야. 우리도 땅 다 올려. 뭐라 쓰고.
일 번 넉백. 일 번 넉백.
뭐라 땅 올리고.
일 번, 일 번 넉대. 이 번 충에 빠졌어요.
일 번 포해.
일 번 컷.
컷. 이 번.
이 번 유맹.
진학일 들어가.
일 번 컷.
삼 번 간결.
삼 번 가자.
아, 죽었다.
분포.
넵.
삼 번 공주속박.
삼 번 가.
클, 클 쳤고.
일 번 일어났어요.
삼 번 없어.
일 번이었고요.
사 번 가. 일 번 가. 삼 번 M 없어. 삼 번 건너뛴다.
저 떴어요. 폭.
삼 번.
떴어.
집중. 살리는데 집중해, 일단.
마비.
일 번 마비. 넉백.
저 스킬벌 있어요?
뭐라 수가. 기다려야 돼.
분포.
일 번. 오케이, 나이스 면제.
일 번 컷.
이 번. 교전 불러봐.
일 번 부숨.
오 번 가자, 오 번.
이 번, 다시 이 번.
오 번 가, 오 번.
오 번이야?
어.
일 번 일어났어요.
다시 여기서 일 번.
저,
일단
나 땅.
제가
고갈 되면 광역 한번 돌려라.
저 타겟 한번 치요.
고갈, 고갈 안 돼요. 고갈 콜.
라고 했는데. 정대무국이 있네.
나이스.
이지 클릭했어요.
충이 없어.
어, 일 번 가자, 일 번 가자. 일
일 번 충이 없어.
저, 저,
번 가자, 일 번 가자, 일 번 가자.
아, 나 그냥 죽었어.
시간이 수각. 일 번.
일 번 한번 올릴게. 아, 씹혔어.
오 번, 오 번 클릭해요. 일 번 컷.
어차피,
클릭 막아. 오 번.
클릭 막았어요, 한 번.
오 번.
저희 보급 떴어요.
됐어. 자, 뭐 일어나오라.
일단 저는, 저 뛰어올게요, 그러면.
윤호랑 다 소리 땅 올려.
나 진막, 나 진막까지 올렸어.
저 그럼 뛰어올게요.
이 번 일어났어요.
어. 나 떴다. 어라한테 지금 아무것도 못 줘. 어라 수각.
일 번 일어났어요.
어라 전보까지 들어가야 되는데 안 돼. 일 번. 이거 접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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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접어.
저 북부 보급품 가러 갈게요.
어. 빼던가 아니면 뭐 자살하던가 하나 해서 접어. 스킬 다 아껴. 보급품 챙겼고 통 받고 교전 챙겼으니까
나 애들 끌고 지금 경계까지 왔어요, 그냥.
뛰어내려. 합류 빠르게.
마비. 잘 자요, 마비.
방어 물약 시련이부터 시련이부터 먹고 월한테 전부 씌울 거고 교전 때 바로 먹어. 치우가.
첫 이동주도 제가 먹을게요.
음. 그래서 소장이부터 한 개. 그 다음에 다 계속 올주 돌려.
애들 들어와요. 여기, 물에 생.
어, 다 뭐야?
고갈 쿨 왔어요.
저도 왔어요.
어, 지금은 디피 아껴.
애들 저거 가요.
어, 진아.
빠져, 빠져, 빠져. 수가. 가자. 이 번부터 가자.
애들 다 있어요?
이 번부터 가자. 이 번 여기서 쓴다.
저 먹고 들어가요, 그냥.
어. 이 번 순삭해.
이 번 컷.
이 번, 일 번,
일
이 번 컷.
일 번 자리 고갈.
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.
일 번 컷.
일 번 컷.
일 번 컷.
여기서 오 번.
오 번, 아니, 뭐냐.
오 번 써.
삼, 삼 번 투자예요.
오 번 컷.
오케이, 사 번.
일, 이 번 다, 다 일어났어요.
저 육 번, 육 번 견제.
일, 이 번 다 일어났어요.
일 번 가, 일 번 가자.
일 번. 일 번 스턴. 뭐라 전부.
저 마비. 수장 마비.
일 번.
차단 신속.
면.
나 강대무고.
이 번 한번 가자, 이 번.
콜이에요, 저.
이 번 넉백, 이 번 넉백, 이 번 컷.
아,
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.
넉백 한 번 더. 일 번 넉백 한 번 더.
얘네 치유들이 잘 못해. 그러니까 살리는 거에 집중해. 서로서로.
컷.
삼 번 가자.
이 번도 일어났어요.
삼 번 가.
이 번 일어났어요. 이 번 일어났어요.
이 번.
철벽.
이 번 간결.
핑이 빠졌고.
왜 공중 속박? 아, 큐잉 근데.
결박.
워, 워라 수각.
이번에 간결.
간결 한 번 더.
이 번 끊고.
컷.
오케이. 일 번,
언니 마비.
일 번 일어났어요.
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.
직변.
아따, 이 새끼 직변 존나 잘 쓰네, 진짜.
언니 침묵.
일 번 뭐래요?
일 번 버려. 삼 번 한번 가자. 아, 잡았어.
삼 번 간결.
나 보호진의 땅.
이 번 일어났어요.
언니 마비.
이 번 일어났어요.
워라 기다려세요.
저 그냥 뛰어와요.
이 번 가자.
이 번 충이 없죠?
이거, 이거 살려야 되는데. 서로 자꾸 죽으면 안 돼.
이 번 땅? 일 번 가야 될 것 같은데요?
나 자부석.
이 번 땅이에요.
일 번 가.
나 도수. 나 점사.
그래서 넉백 한번 간다. 일 번.
마비.
나 점사.
윤호 마비.
나, 나, 저, 우리 다 변신, 우리 다 변신.
직변, 직변.
윤호 마, 마비 메마리.
야, 이게 힐이 안 따라가나?
다시 부활 중.
와, 마비.
아, 이거. 워라 죽으면 끝이야.
일 번 자리 보가요.
우리 디, 디버프 못 풀어.
마비.
일 번 땅, 일 번 땅.
일 번 땅이에요.
또, 또 마비야, 와.
이 번 가야 돼. 이 번, 이 번, 이 번.
일 번 충에 뺐어요.
우아, 우아우아 하지 말고.
내 점사.
교전에 집중. 쟤네 지금 치유 성광 계속 넣고 있어. 우리도 성광 집어넣고 해. 도트. 점사 그대로 맞지 말고.
L 다크 쪽으로 가요.
아, 씨발, 클릭 못했어. 이번에 풍 받고 간다.
네.
표정이 베이스 대기.
네.
디피를 올릴까요?
아니, 왜 나가, 왜 나가, 왜 나가, 들어가, 들어가.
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.
아, 이번에 디피 다 올려. 그리고 풍 받고 갈 거고. 교전에 집중하고, 진화랑 시련이는 딜보다는 워라 살리는 거야.
네.
이거 둘이서 치는 거를 못 살린다는 건 말이 안 돼. 풍 올려, 풍 올려. <clears throat> 응.
뒤에 한 사람.
고,
아니요, 저 베이스 내기.
그냥, 그냥 우리끼리?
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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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.
오케이, 오케이.
그냥 고, 그냥 고.
저 젤리 먹어놨어요.
아니, 풍 안, 안 올렸네.
음.
일단 제가 바로 기지클릭 할게요.
어. 그래, 남부에 싸, 남부에 싸, 남부에 싸.
나 투자 올려요.
남부요?
어.
어.
아, 늦었겠다.
아이, 탔어.
여보세요?
네, 탔어요.
야. 미리 해놔야지, 일 번. 폭 쏘는 게 이렇게 느려.
직변.
너 남부 대기하라니까.
육 번 일어났어요.
올라와, 북부 뛰어, 북부 뛰어, 북부 뛰어. 됐어, 버리고 뛰어. 수당 이동선 타고 북부 와.
네.
뭐라 먹어. 다 아브란테 가. 내려와. 버리고.
이동 좀 하나씩 다 돌려.
다 모였지?
네.
왜 다 포, 다 포기 누르냐.
콩 받았고 들어간다, 고.
음, 음. 투자에서 투자 올리자.
아니요.
오케이. 가자, 들어가자. 오른쪽에서만 교전할 거야. 왼쪽 쫓지 마. 오 번 봐.
일단 바로 철벽.
저 빵 올렸어요.
오케이. 어글 얘네 거.
네, 몇 분 서가요?
이 번 무적, 이 번 무적, 이 번 무적.
이 번부터 가. 일 번 가, 그럼.
무적이요.
일 번 가. 나 지금 안 보고 있어.
일 번 내자. 아, 삼 번 내자. 삼 번 내자.
사 번부터 가, 그러면.
삼, 삼 번짜리 고갈.
진화점사.
뭐라, 물약 먹어.
폭.
어?
격.
아.
뭐, 침묵.
이 번 물약 먹어. 신형 수박, 기사회생.
네 번 왔어요.
물약 바로 먹고.
직변.
일 번 가자, 일 번 가자.
직변.
우리, 아.
안 돼.
자, 뛰어올게요.
차단 신속.
교전에 이렇게 두서가 없지? 내가 뭐 안 부를 때는 좀 불러줘봐. 나 지금 보고 있잖아. 내 기적 내가 빠진다니까. 시간이 먹어. 뭘, 뭘 먹었길래 근데 둘이야.
폭격.
이거, 시간이 먹어.
이게 상치하고 같이 좋아요.
그러니까 교전 때 먹고 들어가, 먹고. 아예. 누나까지 오고 나서 갈 거야. 우리 풍 받을 때 저때 집중해라, 집중.
저 이동 주문서 두 개 있어요. 어필.
고갈이랑 유맹은 니네가 맞추는 거야. 자꾸 말이 없다, 니네. 너무.
대상을 찾을 수 없습니다.
한 번부터. 한 번 순삭해.
저도 먹었어요.
오케이, 가자. 이 번부터. 우리 주복. 검성들 디피 다 올렸냐?
디피 없어요, 이제.
저 아직 있어요.
일 번 땅, 이 번 땅.
여기서, 여기서 나포, 여기서 나포, 여기서 나포.
진화, 진화점사요.
일 번 간다.
일 번 줄 분.
일 번 멀, 멀어요.
일 번 버려. 삼 번 가, 삼 번.
자, 마비.
안 돼. 진짜 힐 들어가.
나 땅.
한 번 간결.
저 끝났어요.
삼 번.
한 번, 좀만 더.
점사 좀 따라와봐.
공포. 유맹.
사 번 가.
사 번짜리 고갈.
폭. 저항.
나 넉백. 나 떴어.
다 일어나고 소장이랑 베이스 바래.
네.
저 넘어졌어요.
이 번 가. 그래, 바로 여기다 폭사.
강어요?
어.
이 번 넉백.
이 번 컷.
떴어요?
육 번 가자.
일 번 남부.
다 죽었어요.
나이스. 여기서 이거 일어나는 거 보고 와.
어, 어디로 가실 거예요? 남부 북부?
북부 니네가 먹어, 올라가서. 일 번 여기 앞에, 내 앞에.
야, 소장님, 그 이동스타고 북부 먹고 오면 되잖아.
저 북부 왔어요? 나 북부 왔어. 어, 북부 왔어. 네, 클릭, 클릭 안 될 것 같은데? 아, 된다.
L 다 갔어요. 다 갔어요. 이제 삼 번 아직
야, 따!
어,
남았는데.
아브란 따, 아브란 따, 아브란 따, 뒤에.
북부 아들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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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들 떴어요? 클릭은 했어요?
일 번. 일단 일 번, 우리.
아, 클릭 못했다.
삼 번도 갔어요.
북부 클릭 못했어요?
아브란.
아, 나 죽겠다.
우리 아브란 딜 들어간다. 소장님 죽고 나면 남부에 엠피씨 깔아.
무적. 일 번 무적, 일 번 무적. 일 번 무적.
남부 엔피씨요? 네.
그냥 재워놨어요.
어.
애들 왔어요.
교정 간다.
아브랑 컷.
이 번부터.
저 지금 죽었어요. 금방 갈게요.
엠피씨 깔아.
네, 금방 갈게요.
잠시만요.
보라, 전보 버텨.
바로 볼게요. 그냥 자부석 쓸게요.
일 번 봐. 일 번 봐, 다.
부활 이 초 남았어요.
나 침묵.
나 마비.
네. 아, 저 근데 넘어졌어요.
일 번 버리고 이 번 갈게.
남배 다 깔았어요.
오케이, 됐어. 다 깔았어.
저 그냥 타고 올게요.
뭐야.
일 번 간다, 일 번 간다.
소장이 안 왔지?
어, 나 지금 가야 되는데.
야, 아군 정보 있어?
방어 물량 언니 드세요.
우리 이거.
이동 주문서 포기 하나 빠르게.
은밀, 은밀한 거 깎게요.
어. 일 번 버리고 이 번.
아니면, 남부로 이동할게요.
나 점사.
깠어요.
아, 이거 베이스 깔고 또 이러면 또 진다. 점사를 나 혼자 하고 있다. 와, 이거 난리 났네.
일단 철벽은 들어갔어요.
아, 다 점사 따라와.
나 사부.
오라, 진화 빼고 전부 다. 일 번 따라와. 뭔 개판이야, 진짜. 이거 좀 심하잖아, 오늘.
나 떴어.
어차피 못 살릴 거면 그냥 다 점사 들어와. 일 번. 버려, 이 번.
폭.
이 번까지 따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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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 끊긴다. 오 번 가, 오 번.
야, 우리,
저 침묵.
추가 들어왔어. 오 번 가, 오 번 가. 우리 아군 정보 있는데도 지금 계속 죽는다. 이거 말도 안 된다, 진짜.
차단 신속. 정한우, 정한우 내가 부활.
오 번 따, 무조건.
언니 힐.
네.
쫓아가, 버려, 육 번. 잡아서 꼽아줘. 되는 사람.
나 삼수 없어.
여기 다시 오면 죽, 우리 끝난다, 이거, 게임.
저도 자부석 없어요.
제가 뽑았어요.
그래도 교전해. 점사 부르면서 교전해. 방어 물량 알아서 먹어.
언니 침묵.
우리 일 번.
일 번, 일 번, 일 번.
아, 개,
나무 뺏겼어요.
걔네 밀고 먹어.
와, 죽었다. 나무 다 털린 것 같아요, 저희.
전멸하면 끝이다, 이거.
소재 고갈 있지.
없어.
사 번, 사 번 가.
십 초.
사 번 끌어. 오케이. 올라가. 가. 일 번 들어와, 일 번 들어와. 다 일 번 들어가고.
한 명 저기, 한 명 돌아갔어요? 네.
어, 형, 내, 다 교전 가, 교전 가.
일 번 방어, 일 번 방어.
죽지 마.
우리 이 번.
일 번 방어, 이 번.
이 번 없어.
이 번 없어, 삼 번.
이 번, 이 번 방어 있어.
넵.
삼 번.
저 마비요?
수면, 수면.
아, 오빠 안 풀렸다.
저 이거 은신 주부서 먹고 그냥 기지 클리어 할게요.
오 번.
아이고.
아, 오 번.
우리 오 번 가, 오 번 가, 오 번.
교전 가.
네. 몇 번, 우리 몇 번?
오 번이야, 오 번.
아니, 야, 이 번이 나 견제하잖아. 여보세요? 또 수면. 이 번 따.
이번 컷. 삼 번 딸피.
아,
삼 번.
아, 나 아비.
겨우 이겼다, 이거.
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.
아, 아, 이거 각자 반성들 좀 엔피씨 깔고 진다는 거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.
아, 이거.
아군 전부인데.